가을 언니랑 주차장 왔는데 <laughs> 지금 다른 언니들은 인천공항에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 주차장으로 오라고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언니들이 왔어요. 안녕. 와, 저 화려한 것 좀 봐. 어떡하면 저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다들 짐에 한 사발이씩이네. 아니 캐리어 뭐냐고. 어찌저찌 잘 찾아왔습니다, 언니들이랑. 오, 엄청 고급져. 오션이요.
오션님도 그룹 2번입니다.
같은 그룹이야. 다행이다.
뷰티끼리 묶어놨나 봐.
뭐야? 시킨 거 아닙니다. 와, 오.
저는 4호예요.
어, 진짜 다 가져왔네?
근데 다 달라.
아, 나 백팩에 있단 말이야.
나 2호.
하정 언니는 이거 잘 어울리더라, 사오.
이거 이뻐.
난 사오 발음 이상하던데. 앞머리를 한 가닥 다시 내렸습니다. 들어갈 준비. 여러분 맛있는 거 짱 많아요. 대박. 저 들어왔는데 아람이님 만났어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잘 나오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잽이라고 합니다.
아, 박수.
캔버스라는 그림 그리는 사람.
여기가. <laughs> 저 이거 실물로 보고 있어요. 미쳤나봐.
같이 나올게요.
네. 옆에서 아람님 먹방하고 계세요. 저도 먹방.
피자는 맛있다. 음식이 아니다.
맛있다.
아, 맛있다.
맛있다. 맞아, 완전.
물렁물렁해.
밖에 있어서 잠깐 나오라는 장원영. 좋은 소식 있는데 들을지 묻는 이재용.
이재용, 이재용.
<laughs> 저도.
받아가실 수
브이로그예요.
네, 인사해 주실래요?
있으니까 꼭 하셔서 선물도 많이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나오세요.
네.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인스타
기우쌤이세요, 기우쌤.
오션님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아, 밀물이요, 밀물이.
밀물님들.
밀물이들.
아.
오션이라서. 아, 맞아요, 맞아요.
발 빨개졌어.
와, 여러분 발 아파가지고 결국 여기서 신어서 샀어요. 혜정 언니가 사줬어요.
찡찡찡찡.
살 것 같아, 쟤도 못
아니, 고통받은 발 좀 봐.
너무 빨개. 여기 까졌다.
어떡해.
맞아. 저 지금 숙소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4시에 끝났는데 5시까지 호텔에서 사진 찍고 놀다가.
저희 지금 한 끼도 못 먹고 5시 반인데
<laughs> 개웃긴다고 우리 진짜.
저희 아침 7시에 일어났는데 5시 반까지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아, 그니까. 오늘 저녁 다 부셔버려 진짜. 피치 언니가 캐나다에서 사온 기념품.
아, 이거
삐찌 언니의 선물. 감달 먹겠습니다. 두바이 초콜릿보다 이게 맛있는데?
두바이 초콜릿 먹어봤어?
나 그거 사 먹어봤어. 15,000원 주고.
아, 아이디어스 이런 거?
근데 별로.
어머!
왜?
나 머리에 개미 있어.
좀 도와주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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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 여기 앞머리에. 있지?
개미?
아니 있어. 봤어. 나 봤어.
어디?
찾았어. 잡았어. 내가 가을 언니를 살아있어, 살아있다. 어떻게? 전 이게 캔디인 줄 알고 먹으려 했거든요? 근데 먹는 게 아니래요. 그럼 어디다 쓰는 거야? Antibacteria. 아, hand sanitizer. 손소독제. 여기 언니들이 택시 탔는데 여기 맛집이라 해가지고 왔습니다.
해물칼국수 해칼.
맛있겠다. 배고파.
여기 막 웨이팅하고 그런데 원래.
아, 진짜?
저녁 7시에 첫끼 먹.
우리 럭키 걸이네, 럭키 걸.
럭키.
맛있겠다.
아, 두 명이구나. 백합은 지금 바로 먹으세요. 맛있게 드세요.
와, 감사합니다.
입이 왜? 아니 입이 진짜 이거 내가
백합칼국수. 아니, 저 조개 못 먹는데도 진짜 맛있어. 비린 것도 없고 맛있지 않아? 와, 언제 이렇게 진수성찬을 시켜서 대박. 만두랑 이거 해물칼국수.
해밀칼국수. 해밀칼국수.
<laughs> 쭈꾸미.
언제 또 이렇게 요식업까지.
<laughs> 쭈꾸미.
저희가 예쁨 때문에.
통실통실 쭈꾸미. 그래. 너무 맛있어. 먹어봐.
안 매워?
맛있지?
뜨거 뜨거. 야. 그냥 젓가락으로 찍어. 아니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이건 찐이야?
맛있어.
어.
근데
야들야들 탱글탱글 칼국수. 아니, 이 백합 칼국수가 진짜 막 뭐가 없어서 맛이 없어 보이잖아요.
조개만
면이 진짜 짱 맛있어요.
개 맛있어.
대박. 존맛 존맛. 너무 행복한데 어떡해?
죽어.
아, 뭐. <laughs> 언니 인성 파탄난 거 지금 이 브이로그에 다 들어갔어.
아니 원래 행복하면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하잖아.
우와. 저희는 소금빵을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하루에 7,000개면 많은 거 아니야? 그 유명하다는 자연도 소금빵. 아니, 여기 밀머리가 추천해줬어, 여기도.
귀엽게 생겼다. 아니 이거 성수에서도 줄 서서 먹는 거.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봅시다. 우와, 맛있겠다.
짜란. 잠바도
여러분, 소금빵.
버터에 튀겨줘서 내가 방토리 씨의 소금빵 만들 뜯었을 때 버터 동글이 있어야 돼요.
우와. 맛있다.
뜯어볼게요. 맛있어.
맛있다.
와 근데 왜 이렇게 쫄깃해? 너무 맛있는데? 와. 이래서 빵 먹는 여자들.
썸네일.
아니 이거 진짜 썸네일 아니야? 길빵녀, 길빵녀. 피자마자 끝나냐?
불꽃놀이에서 이걸 켰는데.
저기 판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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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 여기는 불법이 아닌가 봐.
우와.
잡혀가잖아.
아니면 여기도 몰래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여기 두바이 초콜릿 판대.
어디?
저기 두바이 초콜릿.
거기 더 가볼래 지금? 대박.
그래, 가보자.
2층?
우와, 뭐야? 맛있겠다. 그 두바이 초콜릿 어딨어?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찾았다. 이렇게 두 피스짜리. 오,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봐봐, 혜정 언니. 얘 좀 봐봐. 너무 귀엽지?
저기 뒤에도 귀여운 거 있다?
어디? 아, 귀여워.
푸딩 모양이야.
미친 거 같아.
따라라라라. 좀 빡세네.
<laughs> 손끝 왜 이렇게 야무져? 우와, 맛있겠다.
확인해보시죠. 두바이 초콜릿 두 개 맞으시죠?
먹어보자. 네, 맞습니다.
이거 단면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몽쉘 아니죠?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네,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무슨 뮤직뱅크 무슨
바다랑 같이 찍은 건데.
맛있어?
응.
눈이 커졌어.
Insert, insert.
아, 뭔데 먹방 유튜버냐고. 맛있어?
내가 서울에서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어. 먹어봐, 빨리 너 먹어봐.
나 먹어볼래.
음! 이거 뭐랑 비슷한데?
아니, 엄청 바삭바삭하다. 이래서 먹는구나.
미쳤어. 응.
나 이거 그럼 나 이거 먹어야겠다. 얼려놓고 들어가지. 나 이거 먹어야지. 타이거 레몬.
응.
개존맛. 저 맛있어. 오징어 먹어도 됩니까? 이거 먹을까? 이거 쇼바디?
타이거 수박 맛있다, 대박.
뭐야?
쇼바디 어때? 맛있어 보이지?
하나
와, 맛있겠다.
우리 빙수는 안 먹어?
아, 빙수도 먹네?
그러니까. 과자 하나.
근데 우리 그래, 내일도 그럼 이걸 뺄까?
내일도 있잖아. 콘이 두 개니까 하나 빼자.
그래.
내일 먹고 싶은 게 또 다를 수 있어.
그래, 내일 먹고 싶으면 다 했어.
굉장히 차분하게 뺄 것 같아.
차분한 그녀. 그녀의 얇은 다리의 비결. <laughs>
맞아, 맞아. 나 좋아. 봉투 하나 할까?
여기 있어, 여기.
그냥 들고 가자. 쑤셔 넣자.
여기다 몇 개 넣어.
네, 가져갈게요.
아, 20.
아니, 여기 두프라 해도 믿겠어요.
저희 어른이냐고 물어봤어요. 이거 사는데 개웃겨.
처음에 노래 별론 줄 알았는데.
아, 너무 예뻐.
어머.
근데 이거 레전드야.
아니.
진짜.
기다려보세요, 조금만.
정말심도 있잖아.
아니, 요화정 시킨다 해서 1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
우와!
와, 씨. 야, 진짜 아꼈다. 우리.
예.
우리 진짜 알뜰하다.
이거 얼굴 인식 아니야? 얼굴 인식이 안 돼.
아니, 눈이 떠야 돼. 이게 가을아, 비밀번호 한 번만 얘기해 줄래?
오, 4,850원 할인됐대.
그니까! 야, 대박이야.
거의 5,000원이야.
거의 공짜야, 우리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아니 진짜 우리 완전 설계했어요.
아, 진짜
거의 J였어.
개웃겨 진짜.
개큰 제이. 저 캐리어?
혜정 언니 20만 축하 파티.
시둘 시작.
시작! 20만 축하합니다.
20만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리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제가
이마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가을 언니.
지치마 축하합니다. 지치마 축하합니다.
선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피치 언니.
자, 이제 치우세요 다 제발. <laughs> 제발 그만하세요 이제.
이제 드세요.
제 눈물 흘리는데?
저 케이크가 너무 불쌍해.
눈물 흘리는데?
아니 케이크 이거. 아니 20만 진짜 미쳤냐?
그러니까 20만 미쳤냐?
언니 이거
지금은 피치 언니랑 같이 get ready를 찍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피치 언니 화장품으로 메이크업을 끝냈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옷을 다 입었는데 보이시려나? 이런 핑크 가디건과 가방과 이렇게 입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튜버들은 다들 촬영을 하고 있다. 지금 파가 두 개예요. 언니들은 배 안 고프다 파, 배부르다 파고 피치 언니랑 그니까 피치 언니랑 저는 지금 배고파서 죽겠어가지고 막국수를 먹으러 나가자.
아니 브레이크 타임잖아.
브레이크 타임이야? 너 한 주먹.
예.
아, 배고파. 저희는 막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원래 갈라 했던 데가 닫아가지고 여기로 왔습니다.
열무김치도 하나만 더 하나 더
등심이 맛있어.
바로 하나. 나도 먹어야겠다.
어머.
<laughs> 작은 리액션. 난 식초 넣어.
마셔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어제 왔던 곳에 또 왔습니다. 우리 저기 먹어보면 안 돼? 그럼 저 독도 새우튀김? 새우튀김 먼저 먹어? 대용량 구슬 아이스크림이래. 대용량 구슬 아이스크림 먹자 우리.
갑자기 딴 데가.
<laughs>
없는 거 찍어봐.
오, 잘 뜨는데?
이거 뭐지? 아, 코튼 캔디.
나 구슬 아이스크림 애기 때 이후로 처음 먹어봐.
진짜?
난
난 사실 최근에도 먹었어.
먹는데 나도.
<laughs>
아니 이게 성인 여성들이 이 구슬 아이스크림 하나로 이렇게 행복해하는 게.
아, 밀물이들. 아. 감사합니다. 넹.
나 빵만 먹고 있어.
응. 오!
와, 나도 그걸 원했다고.
어! <laughs>
나도 그걸 원했어.
먹방 유튜버 아니세요? <laughs> 아니 방금 만드셨어.
빨리 꺼내봐. 또 입고 밖에서 입고
인천 쫀득이. 뭐야, 더빙하는 거야?
인천 쫀득이.
쫀득이 뭐야? 쫀득이 됐네? 라면 맛이야?
응.
나 근데 쫀득이 원래 애기 때도 잘 안 먹었는데. 아, 이거 왜 갖고 나왔지? 저 카페 가서 버려야겠다. 떡보톡스 필수.
쫄깃하다는 거죠? 네. <laughs> 누가 쫄깃하단 말을 <laughs> 턱보톡스 필수라 그래. 언니 기러기 엄청 가까이 오는데? 나 기러기 이렇게 처음 봐, 가까이.
갈매기예요.
갈매기.
너무 귀여운데?
아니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는데?
무섭게 생겼다. 피만 있어? 없어. 파인애플 주스.
광고 없음 이슈로 급 회비 이체. <laughs> 눈물.
너무 친절하시다. 결제 가능한 다른 카드 없냐고 물어봐 주셨어. 자네 부족이세요, 손님? 이렇게 안 하고. 죄송하지만 다른 카드 없으세요? 돈이 없으신데요.
죄송한데 왜 컴플레인 걸리세요? 그렇게 카페 알바 하시면은.
그럼 그게 더. 아, 여기다 대칭으로 나와. 너무 대칭이다. 대칭으로 나오자.
아, 근데 잘못하면 쏙
흘릴 것 같은데?
다 쏟았다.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다 먹는 거 맞아?
인스타 감성 이거 맞아? 근데 이거 곰돌이 뒤태인 것 같아. 이거 봐봐. 꼬리가 여기 있어.
맞아. 맞아, 엉덩이잖아.
맛은 있어.
아니, 너 다 맛있다 하잖아.
아니거든요?
앞에 얼굴 있어? 앞에
앞에 있네.
아, 근데 왜 엉덩이로 줬어?
거기서 오. 야. <laughs> 가라 우리 입에다 똥 싸면 어떡해? 하는데?
저기요.
네? <laughs> 왜 사람 우스꽝이 만들어? 빨리 가봐. 언니 <laughs> 무슨 번따 느낌인 게.
번따 느낌이었다고.
아? 저기요.
찍을걸? 위에 사람 가려져.
아, 그러네.
그래서
그럼 최대한 안 주면 되지 않아?
지금 나 부당해
언니 진짜 이상해. 각자 고른 머리띠를 뽐내주세요.
나 아닌데 이거?
이쪽으로 오셔야 되세요. 더 붙으세요.
아니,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돼.
하자. 하트로. 아니.
나 맨 마지막 사진 귀여워.
어. 맨 마지막?
나도 마지막 좋아.
아, 진짜?
4장 안 했어? 2장 했어. 또 찍으려고.
2차전. 이거 이 하트 가운데 하트.
이거는? 아, 이거 싫대.
나는 이게 이게 마지막이면
이건 어때? 이거 예쁘잖아. 아, 그러면 이거 순서 바꾸자.
갑자기 막 나와.
졸라 웃겨.
어떤 거 아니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니요, 언니들이랑 지금 노래방을 가는데 다른 데가 너무 비싸갖고 지금 두바이 노래클럽에 가거든요. 이거 가도 되는데 맞아? 아니, 노래방이 아니라.
저기 아니잖아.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한번.
가위가위보. 근데 노래방이라며.
노래방이라고 나왔어.
아니래? 그 문의 전화가 전화번호인데? 그런가?
야야야, 문의 전화가 왜 있냐고 상식적으로.
<laughs> 안 되겠다. 그럼 아까 거기 가자. 죄송한데 ENFP 사퇴하세요. 인프피 아니세요?
저는 기가 빨린 게 아니에요.
그러면?
목이 아픈 거죠.
<laughs> 기가 빨리신 거예요.
원래 노래방 춤을 안 춰요.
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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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해.
<laughs> 내가 여기 기를 우리가 빨아왔어. 언니 약간 충전됐지? 마지막에 기 충전.
나 노래방 재밌는데.
<laughs> 그니까. 저희는 여기 베터 양꼬치 드디어 배가 다 꺼져가지고 베터 양꼬치에 왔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갈비살에 이 양념이. 일단 하나 시켜서 먹고 모자란 거 먹자. 그러면 생맥 하나, 제로콜라 하나, 비홍차 하나.
젓가락으로 빼먹어야 되는데 내가 몰라가지고 맨 처음에 먹을 때.
언니 막 안 했으면 나 그냥 먹을 뻔?
공주님의 양꼬치 첫 도전.
아니 찌란을 저기다가 놓으면 어떡하세요, 선생님?
매운맛이에요, 심지어.
아, 여기다 넣는 건 줄 알았어.
더 맵게 먹고 싶으면.
아니, 난 되게 양꼬치 잘하는 줄 알았잖아.
아, 나 한 번밖에 안 먹어봤어.
왜 그래 나한테. 익혀야 돼. 근데 많이 익혀야 맛있는데.
아니,
맛있어.
대박. 감사합니다.
와, 마라탕 대박.
맛있겠다. 새우가 완전 탱글탱글해.
진짜 맛있다.
아니 이게 3,000원이. 아니 대박 실한데? 완전 실해.
나는 작은
진짜 맛있겠다. 그니까 완전 맛있겠다.
근데 여기다 말아 먹어.
무서워. 가을언니 안 무서워?
무섭지?
근데 왜 이렇게 당당해?
뭐 나오겠어? 나는 안 무서워. 야야야, 후레쉬 다 꺼드리자.
아니라니까. 그래도 기왕 먹을 거면 홈런볼보다 콘투가.
야야야야. 361칼로리밖에 안 하고 당은 17이야. 홈런볼.
<laughs> 홈런볼 살 개쩍 500칼로리 넘어 걔.
와, 칼로리 안 써있어. 안 찌나 보다 살.
아니야, 앞에 써있잖아.
당 15, 20, 270인데요?
아니 근데 그람수가 다른 거 아니야? 꼬깔콘 이런 게 나 꼬깔콘 이런 거 하나 할까?
분옥수수 맛? 아니면 고소한 맛?
근데 매콤달콤한 맛.
분옥수수가 맛있어.
나 안 먹어봤어.
나도.
매콤달콤한 맛이 제일 맛있는데?
그래?
어.
안 먹어. 야, 봐봐. 하나가 없잖아, 여기. 누가 사간 거야.
누가 사갔잖아. 맛있으니까 사간 걸 거 아니야. 됐어. 이 정도면 과전 충분해.
맞아. 네. 근데 거의 다 찍었어, 이제. 끝이야.
이거 뭐세요?
아니 근데 여기 정말 알고도 있구나.
아니 이거 누구야?
몰라! 야, 다 갖다 버려라. 누구 거야?
나 아닌데?
버린다. 내가 버린다. 안 돼, 내 거야.
야밤에 파우치 털기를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얘네가 진짜 화장을 잘해서 솔직히 <laughs> 제 파우치를 보시는 것보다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기대해주세요.
세럼 섞어서 올려놨어.
아니 진짜 부지런하다.
떨어지 날 것 같아서.
이것도 찍어?
근데 커튼이 근데 어젠 더 오래 떠들었어.
아니 이 시간까지 떠든 거 맞아? 언니 되게 갓생 사는 사람이 새벽에 커튼 여는 것 같아.
브이로그 브이로그.
<laughs> 비가 엄청 와요, 여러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6분 안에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2분 정도 우리셨다가 거름망이 걸려서 다 꺼내 내려면 책상을 깔아 드시면
진짜 키티랑 저 녹차랑 안 어울려.
뒤에 깔려 있어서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되시고요. 남아있는 소량의 밥은 조금 주전자에 있는 사골육수 넣으셔서 곰탕처럼 말아서 드시다가 찬이 부족하시면 반찬 추가 이용해 주시고요.
내가 뿌리는 거 찍을래?
어, 잘하는데? 맛있겠다. 가는 걸로. 안녕. 그리고 이 두 분도 가십니다. 이제 택시 타고 부산과 용인으로 떠나는 그녀들.
빠빠이. 부산까지 반일이 아니냐고.
피치 언니는 <laughs> 아, 잠깐만. <laughs> 피치 언니는 저랑 갑니다. 잘 가. 연락해.
야, 너무 정없이다.
<laughs>